아니, 그 남자 손님, 저기 저기 줄무늬 손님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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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으면 엄마랑 똑같아져요.
하율이 더 사, 더 사, 더 사.
그물. 자, 요거 그물 그물. 자, 요거 그물 하나 가져가세요. 그물. 자, 요거 그물 하나 구매. 어, 좋습니다. 어, 손님 요거는 구매하실 수가 없어요. 죄송해요. 어, 아우, 이 손님 많이 담았네. 자, 어, 이 손님은 바나나를 못 먹었나 보네요, 평소에. 아, 여기 하나 또 있네. 여기 하나 또 있네. 아, 자, 골라, 골라. 자, 어, 이 손님은 바구니, 아, 저기 손님은 이제 카트에 더 못 담을 것 같은데.
손이 안 닿네.
어, 그렇지. 그거 담아주세요, 손님. 자, 손님 요거 바나나도 엄청 맛있는데. 요것도 꼭 하나, 하나 구매하세요. 어, 그렇지. 자, 이제 어, 다 구매한 사람은 엄마랑 잠깐 자리에 가서 쌓기놀이 한번 해보세요. 물론 바나나나 그리고 물병은 잘 쌓지 못하겠죠? 어, 이제 그런 거 참고해서 자, 이제 가져간 만큼 쌓아보세요. 엄마랑 쌓는 놀이로 출발. 손님, 너무 넘치세요.